나의 완벽한 비서는 치열한 업무 현장 속에서 서로 다른 성격과 목표를 가진 캐릭터들이 얽히며 펼치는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주인공들의 성장과 사랑, 그리고 오해와 화해를 다룬 감정적인 스토리가 매회 긴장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라이벌의 등장. 주인공 준혁는 회사 내 새로운 직원이 등장하면서 지민과 가까워지는 모습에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새로운 캐릭터는 매력적이고 당당한 성격으로 회사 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며 분위기를 흔듭니다. 이로 인해 주인공은 질투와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이게 됩니다. 한지민의 갈등. 한지민이 맡은 캐릭터는 새로운 직원의 호의와 이준혁의 달라진 태도 사이에서 혼란스러워합니다. 업무 파트너로서의 관계를 넘어설지 말지 고민하며 자신만의 감정을 정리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감정의 변화는 그녀의 내면적인 성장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오해와 진실. 새로운 인물이 주인공과 비서의 관계를 흔들기 위해 일부러 오해를 유발합니다. 특히 둘 사이의 대화를 엿듣는 장면이 포함되어 긴장감을 높입니다. 이 과정에서 주인공과 비서의 신뢰가 흔들리지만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감정의 고조. 9회차 후반부에는 이준혁이 한지민에게 자신의 마음을 명확히 표현하는 장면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갈등 상황이 발생하며 두 사람의 관계에 새로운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로 인해 다음 회차에 대한 궁금증이 더해집니다.